Did you notice I didn't even stay to the end of your last test? I was confident you could finish. Do you know where I was? I was outside watching some deer frolic. You don't even care about the outside, do you?
네.
어, 어. 아우, 말을 말씀하셔야죠. 어우, 깜짝 놀랐네. 아, 씨. 개 깜짝 놀랐네. 아, 개 깜짝 놀랐네. 아우, 씨, 말을 해주셔야지. 빨리 와, 그거 타고. 아우, 놀랬네. 아우,
아니, 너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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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땡겨.
웃겨. 뭐야, 나 어디 있어?
아, 일로, 일로, 일로.
나 왜 이래? 아.
뭐해, 뭐해. 일로, 일로. 아, 말씀도 없이. 아, 깜빡이 키고 들어왔어야지. 아, 개웃기네. 아, 이거, 아, 개웃기네, 이거. 아,
아, 기다려봐. 타.
타라고, 이거. <laughs> 뒤질래? 어? 어?
어?
어? 응? 나, 어?
뭐야, 한 거 맞아?
응?
어. 어.
아, 이, 아, 이게 한 거구나.
잠깐만. 어? 이거 아니야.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형, 일로 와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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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stand. 오케이, understand.
아, 그럼 그러면 형이 그거 하고, 그럼 내가. 아, <laughs> 아니, 내가 할게.
어, 어. 아짱! <laughs> 아짱, 아짱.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아, 아니다, 여기다 할게. 아, 고민 좀 해보자.
아니야, 나 일단 일로, 저기로 보내줘. 그러니까, 네가 이거, 이거 박아 놓은 다음에, 내가 점프할 때 바로 일로 하면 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여기, 여기 설치한 다음에, 내가 점프할 때 저기 해주면 된다고.
아, 아, 아.
저거 없애고,
응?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 설치해봐.
여기다가.
여기, 여기, 여기랑. 그 다음에 내가 점프하면 일로 날아가지.
응.
그럼 그때 니 바로 저기다 해주면 돼.
아, 그래?
어, 알겠지?
여기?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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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알았어. 아, 포탈 닫혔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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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나가면 포탈이 없어져.
그럼 지나가지 마.
아.
점프하자마자 나 지나가줘야 돼. 그럼 저기 지나가서 넣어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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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간다.
응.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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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간다.
아.
하나, 둘.
아니, 뭐,
아, 배트, 아,
뭐 하세요?
안 들어가져요. 아, 안 들어가진다고. 어, 어, 아, 까비.
아니, 한 방에 좀 들어가죠.
아, 됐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아,
하나, 둘, 셋. 땅. 아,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다시, 다시.
네가 해볼래, 그러면? 아, 아, 배 땡겨.
아니, 아니, 아니. 다시 해봐.
아,
하나, 둘. 아이고, 미안.
어, 어. 아, 아, 나 들어가면 안 돼? 아, 들어가면 안 돼. 아, 배 땡겨.
아, 다시 하나, 둘.
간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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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간다. 하나, 둘, 셋.
어. 아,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안 되나? 나도, 나도 못할 것 같아서 그러는 거야. Are you ready? 에! 아, 안 되네. 어렵네.
기다려봐. 다시. 아, 기다려봐. 아, 다시. 시작. 시. 아,
어,
아니, 아, 아무것도 하지 말아봐. 아무것도 하지 말아봐. 내가 해볼게.
알았어.
아. 아, 어? 아닌데? 이건 소용이 없는데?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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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어,
다시, 다시. 내가 할게. 기다려봐. 아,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어, 다시, 다시, 다시.
아, 제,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있어봐. 아,
아, 아예. 아, 근데 네가 가면 안 되는구나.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다려봐. 아, 다시. 아, 어, 잠깐. 아, 아, 출구가 없구나. 나 바본가? 아, 한 명이 해야 되나? 기다려봐. 내가 해볼게, 다시. 일로 와봐. 다시 일로 와봐. 다시 가봐, 다시 가봐, 다시 가봐. 들어가면 말해.
아닌 것 같은데.
해봐.
하나, 둘. 그, 그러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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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용이지, 이러면? <laughs> 무슨 소용이지, 이러면?
아, 씨발. 아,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무슨 소용이지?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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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슨 소용이지?
아, 야, 가능하네. 아, 야, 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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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해. 야, 나 어떻게 하냐, 어떻게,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나, 아, 타봐, 타봐, 저 타봐.
어디 가가는 거지? 어디 가는 거지?
아, 아, 개웃기네. 니가 먼저 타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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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존나 웃기네.
아! 아!
아, 그니까 저걸 못 봤네.
아, 바보, 우리 바보.
난 어떻게 가지? 아, 나 타고 가면 되네. 기다려봐. 어, 나 타면 없어지는데, 저거? 아, 니가 만들어주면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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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응? <laughs> 응?
어, 뭐야? 어, 어, 형, 타봐.
뭐, 이걸?
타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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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똑똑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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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똑똑해, 똑똑해, 똑똑해.
됐어?
어, 됐어.
기다려봐, 갈게.
음, 음, 어?
하이양.
어? 나 한번 타, 타, 타보고 올래.
그래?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오, 가자. 가냐. 아, 씨.
<laughs> 어?
음. 예이.
기다려.
응, 응, 갔다 와.
갈게. 어?
응.
기다려봐. 형이 다시 글로 가, 그럼. 다시.
처음, 처음 자리로?
점, 점프하는 대로. 아니, 점프하는 대로. 어, 뭐야, 이건 다치면 안 되는데?
<laughs> 왔어.
이건 다치면 안 되는데? 응?
응?
나 갇혔어.
응?
야, 열어줘.
응, 응.
열어줘.
기다려봐, 기다려봐.
형이 다시 점프를 해야 되는데. 일로. 내가 안 밟고 있으면 점프 못해? 안 밟고 있으면?
기다려봐.
어떡하라고. 얘 좀 치워봐. 치워봐.
기다려봐. 아,
누군가가 여기 안에서 이걸 해줘야 돼. 근데 동시에, 아, 그럼 저걸 먼저 해야 되는구나. 여기가 아니야. 나, 나, 아, 아이!
저거부터 저거. 어, 어, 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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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coughs> 저 상자부터 얻어야 돼, 우리.
그치? 아, 근데 어떻게 오는 거지?
응.
저기까지 가려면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나 글로 가볼래.
그래?
기다려봐. 아, 여기를, 여기를 해야 되는구나. 기다려봐. 그러면 여기랑.
누, 누르는 게 누르는 게 있을 것 같은데.
높은 데서 떨어질 만한 데가 있나?
아니, 너 누- 누르는 게 있어야 돼. 누르면 이거 내려올 것 같은데.
아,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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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형 일로 와봐.
어?
너 좀 타봐.
그래, 누르는 거 있었지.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일단 와봐. 음, 타봐.
아.
잡아.
에이.
잘했어요.
나 저걸로 해서 오케이 오케이.
들고 올라가면 돼. 근데 그거를, 그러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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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들고 가면 안 돼. 내가 키 크니까 내가 할까?
네가 해봐.
뭐야.
뺐다.
맞다. 음, 해봐.
아,
나.
저로 가야 한다며 근데 또.
타.
어, 이거 어떻게 타? 이거 어떻게?
안 타죠? 아, <laughs>
<laughs> 뭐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그거 두 개 눌러봐. 아, 그 양쪽에다 해봐, 양쪽에. 양쪽에.
왜?
그러면 내가 이걸 타고,
음,
이렇게.
나는
일로 와.
난
열로 뛰어내려봐.
Do you know who dances around like an imbecile when they accomplish the tiniest little thing?
뭐야 이게?
예.
Humans.
음.
That's what you look like right now. You're better than that.
빨리 와. 왜 안 와?
어.
왔어, 왔어. <laughs>